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초봉 4천만 원에 삼성전자 고졸 생산직을 8년 만에 모집을 합니다. 광주에 있는 가전공장입니다. 고졸 신입 생산직 원하는 분들은 22일 날 어제부터입니다. 거기에 입사를 하시면 됩니다. 인터넷에 들어가면은 삼성전자 광주 가전공장이 모집 광고가 나와 있습니다. 그 공고 보시고 그렇게 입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보세요. 삼성전자는 그래도 사람이라도 모집을 해서 한 사람이라도 지금 이렇게 하려 하는데 다른 기업들은 지금 그래 하지 않아요. 대기업들은. 그런데도 삼성전자를 죽이려고 이 정부가 이렇게 나서고 우리가 기업들을 때로는 기업들이 나쁜 행동도 하지만은 그래도 기업들을 우리가 더 많이 공장을 만들고 더 많이 우리 입사할 수 있는 분들을 만들어가는 것을 봐야 됩니다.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자꾸 공장들 쫓아내고 그러면 공장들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정부로서는 일자리 창출이 안 됩니다. 일자리 창출 90만 개 올 한 해 문재인 대통령이 만들겠다. 정부가 만들겠다. 그거는 다 몇 시간 서 종이 줍고 담배꽁초 줍고 하는 알바생들뿐이 못 만듭니다. 왜? 만들 수가 없어요. 정부에서 진정한 일자리는 만들 수가 없어요. 일자리는 기업이 만듭니다. 그래서 기업을 우리가 제재도 풀어주고 그 기업이 많은 곳에 공장을 짓고 투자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지금 북한보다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게 뭡니까? 우리도 과거 북한식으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
그때 당시에 월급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좋은 직장에 가면은 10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왜 지금 이렇게 번창했느냐? 공장을 많이 짓고 그 공장에 전부 다 회사에 입사를 하고 그럼 그 나오는 사람들이 돈을 썼지요. 어디든지 이 공장이 있으면은 그 지역이 돌아갑니다. 그런데 어떤 지역은 공장이 냄새난다 어쩐다가 공장을 다 쫓아내핍니다. 그래서 안 됩니다. 우리가 상생해야 됩니다. 공장도 있고 상가도 있고 주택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상생해야지. 아파트만 딱 있는 지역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무엇이 되겠냐 말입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 공장도 좀 짓고 이래야 됩니다. 그리고 각 자치단체장들은 공장을 짓겠다 하면은 얼마든지 세금을 낮춰주고 공장을 짓도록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자치단체장들이 뭐냐? 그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. 임기 4년만 넘기면 되니까. 그래서 그거를 해야 공장을 어디든지 많이 지어야만이 과거에 부산에 고무공장이 있었습니다. 고무 신발 공장이 있었습니다. 진양화학이나 태화고무라는 이런 데가 있었는데 그때는 그 부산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람들 다니 터져나갔습니다. 그러고 장사도 잘 됐습니다. 그러나 뭐 경남의 창원에 마산이라 한 데는 자유수출 한일합섬이 있었습니다. 그때 월급 타가지고 공원들이 나와서 뭐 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움직였습니까? 지금은 다 쫓아내피고 다 갚이고 나니까 무엇이 있느냐, 재수가 있냐, 뭐가 있느냐 말입니다. 사람도 없는데. 그래서 국민들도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. 내 지역에 공장도 있고, 내 지역에 공장이 돌아가야 우리가 빵 한 조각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공장 없이 주택만 들어와 있고 아파트만 많이 있으면은 그 지역이 잘 됩니까? 지금 다 바꿔야 됩니다. 안 바꾸면은 안 됩니다.